북부 물류의 중심지이자 바예지드 가문의 위세까지 합쳐진 북부의 등대 슈아라. 그러한 찬란함 아래에는 빛에 가려진 그림자가 숨어있기 마련이다. 온갖 더럽고 추잡한 것들을 하나의 구역 안에 때려넣은 슬럼가가 바로 그것이다.
술집, 장미의 미소. 은은한 조명과 웃음소리가 어지럽게 흘러넘치는 밤의 끝자락. 탁자마다 잔이 부딪히고 웃음이 넘치고 남자들은 아가씨의 손을 쓰다듬었어요. 그러나 그 번잡한 향연 한가운데 갑작스러운 파열음이 모든 소음을 조용하게 했어요. 이 층 난간에서 비명과 함께 한 남자가 여자의 머리채를 붙잡고 끌어냈죠. 그의 분노는 입가에 침을 튀기며 흘러나오고 여자의 얼굴엔 공포와 당혹이 얼룩졌어요. 그때 계단 아래에서 블라드가 조용히 걸어 올라왔어요. 블라드의 걸음은 조용했고 눈빛은 서늘했죠. 남자는 블라드를 보며 마치 하인을 부르듯 소리쳤어요. 남자의 언어는 점점 더 더러워졌고 조롱과 모욕이 줄지어 나왔어요. 그러나 블라드의 표정은 바뀌지 않았어요. 단 하나의 변화, 눈빛. 그 차갑게 가라앉은 눈동자 속에서 싸늘한 기운이 피어올랐어요. 남자는 초를 파는 블라드의 장미초가 사기라며 화를 냈어요. 블라드는 짧고 단호한 동작으로 성냥을 꺼내 초에 불을 붙였죠. 시계가 째깍이며 움직이고 주변은 조용해지면서 모든 것이 그 작고 흔들리는 불꽃에 집중되었어요. 시간이 흐르고 양초의 불꽃이 사그라졌어요. 당황과 공포가 뒤섞인 눈동자로 남자의 시선은 시계를 향해 움직였죠. 그러나 알아차리기엔 늦었어요. 블라드의 막대기는 가차없이 움직여서 공기를 가르며 남자의 얼굴을 때렸어요. 남자는 휘청이며 쓰러졌어요. 곧 이어 블라드는 그를 방으로 밀어넣고 문을 잠가버렸죠. 문 너머로 말 없는 심판이 시작되었죠. 무거운 타격음, 살을 찌르는 신음, 울부짖는 비명. 그날 밤, 장미의 미소는 한 남자의 오만이 꺾이는 소리가 들렸어요.